We will soon be arriving at Yesan Station.
저 반갑습니다. 여행하는 캐럿맨입니다. 영상 업로드가 조금 지체가 됐습니다. 제가 여기서 자초지종을 다 설명드리면 구구절절 인트로가 이렇게 기냐 하고 나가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 채널 커뮤니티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여기는 전라북도 군산이고요. 요 군산이 또 일제강점기 때 되게 번화했던 도시라고 해서 여기 뭐 일본식 게스트하우스, 뭐 가옥, 숙소, 펜션, 우리나라 현존하는 유일한 뭐 일본식 사찰, 뭐 실제로 일제강점기 때 지어졌다고 하는데 뭐 여러 가지 재패니즈 감성이 좀 물씬 나는 그런 도시인 것 같아서 뭐 그런 테마로 좀 가볍게 여행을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 날씨는 뭐 여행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본풍으로 좀 군산 여행을 좀 맛있게 하기 위해서 미리 예약한 숙소가 있습니다. 여미랑이라는 게스트하우스인데 일본식 가옥을 이제 개조해서 만든 게스트하우스? 펜션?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와보는데. 안녕하세요.
아, 네.
예약 드렸거든요.
예약하셨어요? 성함이요?
네. 캐런, 신하정이요. 네. 여기 무슨 냄새죠, 이거? 편백나무 냄새인가?
이 나무 냄새.
아, 그냥 나무 냄새.
나무 냄새하고 그 뭐지? 모기향 냄새.
아, 모기향 냄새구나.
네. 이쪽으로 오세요.
죄송합니다. 네. 우와, 이게 지금 정원인 거예요?
네. 근데 훨씬 이쁘다고 하시더라고요.
오.
직접 와서 보시는데요.
네, 이쁘네요.
그리고 게스트하우스 한 동, 2인실 한 동, 펜션 4동.
펜션 4동.
네.
아, 이렇게 다 나눠져 있구나.
신발은 신발장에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뭐 주소 하나 보내드리면 저희도 좋아요 눌러드릴게요.
아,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제 방은 어디로 갈까요?
여기요. 제가 제일 네, 여기 좋아하는 방이라 이 방으로 해드렸어요.
309. 아, 왜 좋아하시죠?
그냥 청소를 하다 보면 이 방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
제가 1년 넘게 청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방마다 좀 느낌이 있거든요.
제가 특별한 방에 reservation을. 네.
<laughs> 여기 보시면 문 잠겨 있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아, 네.
키는 이걸로 열어주시면 되고 편하게 쉬세요.
감사합니다. 네. 생각보다 평수는 그렇게 넓진 않아요. 여기가 45,000원짜리 가을 방인데 조금 출혈이 있긴 해요. 제가 뭐 4만원 넘어가는 게스트하우스는 처음 와보는데 분위기는 정말 아늑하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의 숙소인 것 같아서 일단 기분이가 좋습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전체적으로 흙이랑 나무로만 이렇게 지어진 집이라고 해요. 여기가 화장실 제가 좁은 거에 약간 민감하긴 한데 오늘은 혼자 왔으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요 온수는 20분에 30분밖에 못 쓴다고 하더라고요. 전혀 상관이 없죠. 지금 밖에 영상 38도입니다. 이렇게 방 들어오면은 여기 다다미, 일본식 장판 같은 거죠. 그러니까 네, 다다미로 다 깔려 있고, 그럼 이것도 일본식인가? 이불도?
그래도 여기가 군산시에서 유일하게 일본식 가옥을 개조해서 만든 펜션이라고 하니까 저한테는 의미가 있을 것 같고, 정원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뭐 전체적인 풍경이 이렇습니다. 저 아파트가 좀 거슬린다. 중앙으로 오면은 연못이 하나 이렇게 예쁘게 하나 들어서 있네요. 붕어들도 살고 있고, 분위기 진짜 좋다. 여기 여미랑 숙소 정원이 겨울에 눈 내릴 때 와서 보면은 진짜 그림이 이쁘대요. 그래서 겨울에도 관광객들이 되게 많은 숙소라고 하는데, 찻집도 하나 있네요. 카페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이름이 이제 고당. 가격이 되게 고당. 가족방이라 그래서 8인실, 뭐 5인실, 그리고 제가 묵는 2인실까지 정말 많은 룸들이 있는데 평점이 좀 많이 높은 숙소이기 때문에 미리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고, 여성분들의 그 감성을 좀 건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쁜 숙소인 것 같습니다. 오늘 되게 이쁜 곳에서 자게 됐네요.
칠헌맨?
아니, 캐럿맨.
캐럿맨.
네. <laughs>
아, 이거 어색한데 포즈도 안 나오고.
아니. 너무 자연스러워요. 좋다. 이야, 아, 모델이시네.
Thank you.
아, 하나 건졌어요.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제 사진도 하나.
아. <laughs>
나중에 또 유명해지면은 동네방네 소문내시라고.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아니, 우리 완전 미남인데?
아, 감사합니다.
완전 미남.
가려서 그래요, 가려서.
진짜 사진이, 왜?
잘 나왔죠?
내가 찍으니까 이렇게 안 나오던데? 뭔 차이지?
네, 구도죠, 뭐 구도.
아니요, 구도도 그렇고 이렇게 선명하게 안 나오더라고, 이상.
아우, 근데 진짜 잘 찍었다. 누가 찍었지, 이거?
그러니까 캐럿맨이.
아. <laughs> 오늘부터 제 팬이 한번 돼보세요. 네. 네, 캐럿맨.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 펜션 사모님이 일본식 레스토랑을 소개를 시켜주신다고 하셨는데, 사모님!
군산에서 유명한 곳이에요.
아, 준스시.
예, 거기 저희가 먹어봤는데, 예, 맛있어요.
그럼 여기를 한번 가볼게요.
아, 그 고양이요.
키우시는 거예요?
아니요, 개 살아있는 게 아니에요.
아이, 귀여워. 네, 알아요. 아, 그래요.
개들 키웠잖아요.
지금 브레이크 타임이에요. 3시부터 5시까지. 지금 브레이크 타임에 걸려서 바로 앞에 있는 미도리. 계세요? 식사 되나요? 5시까지. 네. 들어오세요. 3시에 점심 먹으러 간 사람이 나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지금은 제가 군산에 오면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을 한 두 군데 정도 경유를 했다가 사모님이 추천해주신 그 스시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교이기도 하고 제가 사찰에 어떤 취미가 있어서 온 건 아니고, 이게 실제로 일제강점기 때 지어져서 지금 우리나라 전체에 현존하는 유일한 일본식 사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가볍게 둘러보고 가려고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서 말을 크게 못하기 때문에. 이 우리나라 전통 사찰이랑 확연하게 다른 점이 이 절 건축물이 이렇게 하나로 다 붙어 있다는 거, 그거 하나가 좀 특이한 것 같고, 여기 이렇게 외롭게 소녀상도 하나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멋있네요. 제가 방금 들렸던 카페 사장님한테 좀 재밌는 얘기를 들어서 말씀드려보면, 이제 일제강점기 때 약 500여 개 정도의 사찰이 이렇게 들어서 있었는데 이제 광복이 되면서 다 없어지고 이 동국사 하나만 남은 거죠. 근데 또 재밌는 게 그 당시에 이 동국사의 모든 여성들, 거의 대부분의 여성들이 와가지고 기원을 하고 소원을 빌고 그리고 다녀갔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자한관음 석불이라고 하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아기를 안고 있죠. 그러니까 이 동국사에만 있는 이 석불 앞에서 이제 기원을 하고 소원을 빌면 산모와 아이 모두의 건강, 아이의 출생, 그리고 양육까지 다 지켜주는 어떤 그런 신앙이 여기 깃들어 있다고 해서 모든 여자들이 다녀갔다고 하네요. 그래서 잠깐 설명드려봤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성분이 좀 안 보이시네요. 아, 저기 한 분 계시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그 당시 여성분들은 어떤 종교적인 의미를 두고 여기를 왕래를 했던 건 아니고 약간 자기 가정의 평화를 위한 어떤 순례지로 여기를 활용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가는 곳도 짧게 둘러볼 곳인데 여기는 진짜 평소에 제가 한번 와보고 싶었던 곳이에요. 대한민국 남자라면 다 알 법한 그런 장소입니다. 영화 타짜 1에서 고니가 평경장을 찾아가서 나도 타짜가 좀 되고 싶다, 좀 알려달라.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찾아가는 저택인데 일본식 가옥이죠. 히로쓰가옥으로 좀 가보고 있습니다. 아, 5시에 문 닫아요?
예, 그러니까 얼른 보셔야 돼.
좋다 좋다. 무료 입장인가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 타짜 1 촬영지 맞죠?
그쵸, 여기 백윤식하고
아, 백윤식가 조승우하고.
손바닥 보고 자전거 끌고 나오고 하던 장면 여기고요. 들어가면 이제 또 물 뿌리고 놀던.
그 부자가 되고 싶니?
예.
예, 그 장면.
<laughs>
아, 예, 그 장면.
마니아들이 와서 그렇게 재현을 많이 하고 가요.
아, 그래요. 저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예.
네. 아, 군산에 무료 입장이 되게 많아. 좋네요. 오, 영화 녹화 당시에는 썼겠지만 지금은 문화재이기 때문에 내부 관람은 안 되는 것 같고, 여기가 이제 문 막 열었다 닫았다 하고 막 조승우 도망다니고 평경장 쫓아다니고 그랬던 곳이네요. 실제로 오니까 심장이 꿈틀꿈틀 거립니다. 그 장면이 막 떠오르면서 진짜 이 마루랑 요 마당 view만 봐도 남성분들은 좀 만족하실 만한 그 수확이지 않을까. 하나, 둘, 한 500장 찍으면 되죠?
네.
그럼 하나 건지시면 되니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성대모사도 좀 하고 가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아수라 발발타, 아수라 발발타, 부자가 되고 싶니? 승우 형님이랑 같은 땅을 밟았다는 것만으로도 큰 수확이죠. 그래서 이제 그 사모님이 이렇게 명함까지 줄 정도로 맛있다는 스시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준스시. 아, 개행복하다 진짜. 일단 비주얼은 합격. 쌀 알은 적고 생선은 큼직한데 숙성 엄청 잘 시킨 회 먹는 느낌? 빨리 들어와. 소바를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여름에 한 번씩 먹어주면 맛있더라고요. 소바 더 맛있어요. 고치소 사마데시타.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밥배는 불렀으니까 약간 디저트로 배를 마저 채워줘야겠죠? 약간 다른 배잖아요, 아시다시피. 여기가 그 유명한 이성당이구만. 어우, 사람 많다. 이게 그 유명한 단팥빵.
그래도 오늘은 평일날이라.
그러니까요, 맞네요. <laughs> 이게 얼마나 맛있길래. 우와.
Thank you.
빵 공장이야, 빵 공장. 네, 딸랑 이거 두 개만 주세요.
쉐이크는요?
밀크쉐이크 하나 주세요.
한 잔.
아우, 정신없어. 빨리 받고 도망가야겠다. 어우. 버터맛 좀 많이 나는 밀크쉐이크 정도? 그래서 오늘 하늘도 이쁘고 날씨도 화창해서 제가 또 일몰충이지 않겠습니까? 여기 근처에 동백대교라고 걸어서 한 30분 정도 거리에 군산 앞바다랑 해넘이를 같이 볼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아이, 깜짝이야.
요. 좋다 좋다. 딱 좋다. 제가 개인적으로 여행하면서 가장 마음이 편해지는 시간이에요. 오늘은 해가 떨어지는 걸 완벽히 보진 못했는데 구름 때문에. 아, 근데 하늘이 너무 이쁘다 오늘. 근데 또 걸어가야 돼. 네, 현실. 이거 무슨 공영주차장 리모델링해서 만들었나? 중간중간 상점들이 좀 특이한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아, 이 게스트하우스 이름이 책방이야. 간지나는데? 카페 수목원. 여기도 분위기가, 이야 씨. 여기는 또 군산 과자조합이라 그래서 디저트 팔고 커피 팔고 하는 카페인가 봐요. 여기도 건물이 되게 이쁘죠? 분위기 깡패다 진짜. 여기도 밤 되니까 조명을 딱 켜주네요. 도착을 해버렸습니다. 여미랑. 오늘 제가 잘 숙소죠. 정원도 혹시 불을 켜주시나? 이렇게 정원에 조명도 켜주시네. 이렇게 연못 주변으로 이렇게 분위기 있게 좋다 좋다. 확실히 밤에 보니까 분위기가 훨씬 좋네요. 둘이 와야 되는데 이 단팥빵이 뭐길래 다들 이렇게 찬양을 하는지. 팥이 꽉 차긴 했네요. 막 10개씩 예약 포장해서 막 선물하고 막 그 정도는 아니지 않나. 아무튼 오늘은 자겠습니다. 오야스미나사이. 매미 새끼들이 잠을 다 깨우네. 게른 새끼. 평화로운 여미랑의 아침입니다. 간밤에 너무 잘 잤어요. 그래서 군산 여행을 약간 일본풍으로 좀 해봤는데 나름 아마 팬데믹 이전에 일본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제 일본 여행을 계속 하셨던 분들은 이게 무슨 일본 여행이냐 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이제 군산이라는 도시는 약간 아무래도 일제강점기 때 그런 흔적들이 잔재해 있다 보니까 우리의 그 아픈 역사를 잊지 말자, 뭐 그런 메시지를 강하게 주는 그런 도시여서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숙소 이름이 여미랑인데 이게 뜻이 뭐냐면 잊을 여, 안일미, 사랑채랑 이렇게 한자를 써가지고 우리 아픈 역사도 잊지 말고 이렇게 이쁜 데서 하룻밤 자면서 만든 추억도 같이 잊지 말자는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도 정말 야무지게 재밌게 여행을 하다 갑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여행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